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삼, 사, 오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비씨 벡터를 A 벡터로, 씨에이 벡터를 B 벡터로, 에이비 벡터를 C 벡터라고 했을 때 어, 내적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주어졌네요. 자, 그럼 A 벡터와 B 벡터, 그러니까 비씨 벡터와 씨에이 벡터를 보셔야 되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구십 도 수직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면 내적의 값은 뭐 계산할 필요도 없이 그냥 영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B 벡터, C 벡터의 내적입니다. 그럼 B 벡터가 씨에이 벡터고요. 그리고 C 벡터는 에이비 벡터네요. 음, 그러면은 어, 지금 시점이 좀 달라요. 그쵸? 그럼 시점을 좀 맞춰 주시게 되면은 음, B 벡터가 지금 씨에이 벡터고 그 다음 C 벡터는 에이비 벡터란 말이야. 맞나? 어, 그쵸? 그럼 요거 두 개의 내적을 구하려고 하는 건데, 자, 씨에이 벡터의 역벡터가 뭐냐면은 에이씨 벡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요렇게 나타내 주시게 되면은 시점을 맞췄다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에이씨 벡터와 에이비 벡터의 내적의 값을 구해 주시면 된다는 건데, 자, 내적의 기하학적 해석에 의해서 두 벡터의 내적은 두 한 방향으로의 내적의 크기에 곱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에이씨 벡터와 에이비 벡터의 내적은 점 B를 수직으로 내리 찍어버리면 C에 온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 에이씨 벡터의 크기와 에이씨 벡터의 크기에 곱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삼 곱하기 삼인 거니까 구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가 씨에이 벡터와 에이비 벡터의 내적의 값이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C 벡터와 A 벡터의 내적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C 벡터 보시면은 에이비 벡터다 돼 있고요. 그 다음 A 벡터는 비씨 벡터. 그럼 얘도 지금 시점이 다르네. 자, 그러면은 에이비 벡터의 역벡터, 음, 그러니까 지금 C 벡터와 A 벡터의 내적을 구할 건데, C 벡터는 에이비 벡터고요. A 벡터는 비씨 벡터란 말이야. 근데 이 두 개의 벡터가 지금 시점이 다르니까 맞춰주려고, 맞춰주려고 에이비 벡터의 역벡터, 그러니까 마이너스 비에이 벡터를 좀 보겠다라는 거지. 이렇게 쓸 수 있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비에이 벡터와 비씨 벡터의 내적을 구해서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벡터 내적의 기하학적 해석을 보시게 되면은 비에이 벡터와 비씨 벡터의 내적은 한 방향으로의 벡터 크기의 곱으로 보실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점 A를 수직으로 내리 찍어버리면 C에 온다고. 그러니까 결국 두 벡터의 내적은 비씨 벡터의 크기와 비씨 벡터의 크기의 곱으로 보실 수 있겠다라는 거고, 그러면 비씨 벡터의 크기가 사니까 사, 사십육 하셔서 구하실 수가 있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C 벡터, A 벡터의 내적의 값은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들 더해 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